먹으면 이제 우리 내가 아는데.
초창기에 절을 했으니까 막 아까 바뀌었지.
우리가 학교를 보러 가면은 그, 전 하나, 하나 집밖에 하나밖에 없었어.
토하지, 그지?
내가 그 저리 크다 보니까 엄청 많이
커질 정도가 아니지.
그 생각을 주기가 그
쓰레기국.
아이, 방송되니까
강구말래, 끈이, 짠지.
예. 최면술을 쓴다 이래가지고, 최면술을 배웠다 이래가지고, 별자리에 가면은 유명한 무처가 있는데 병도 잘 고친다 이러고,
처음에는 그렇게 했다가,
전국 각도로 보살 할머니들 풀어놓고 선전을 하는 거라. 그러면은, 그때는 우체국, 아니, 뭐, 들어도 그 돌리는 전화 아니면 편지로 언제 어느 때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간다.
너무 다 들어. 분사가
그러니까 이 부처가 스님이 아하 무슨 일로 오셨구만요. 그뭐 깜빡 깜빡할까 이가.
그렇죠.
어떻게 그건 동안 알겠지, 뭐.
그러니까 보살들이 특히 부산 쪽으로 돈 많고 국회의원 장관 집 이런 데 찾아가 그러고 그래가지고 정치판을 타가지고 박정희 대통령 본처가 여기서 아마 돌아가셨을 거예요.
네.
본처가.
맞아, 맞아.
맞다고! 내가 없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잠깐만, 좀 떨어지는 좀 가지 마.
뭐 어때요?
아니요, 우리가 여기 그냥 우리 자연스럽게 가지면서
아니, 그래가지고 우리는 알지, 그 역사를.
알아도 여기서는 그러고 다른 데 가는 거 아니에요. 보면 가가지고 아니에요.
어, 뭔 돌. 다시 복제. 전화 할게.
밥 먹으러 오라며.
어.
네, 드세요. 네?
누구니?
예, 예.
동호야?
네, 드세요. 이거는 많이 드세요. 고기를 나놓고 비비요?
응. 고기는 없잖아.
누구한테 했는데, 이들이?
아, 내가 왔지.
언제?
지금
지금?
정해하고 우리 당나귀하고 그 꽃나무 저기에 둥지에서 그 까마귀 같은 게 당나귀 덤벼드니까 막 입을 딱 벌리고 막 그 마주보고 참 재밌어.
어, 어. 동이한테 있었구나.
그럼
니 아까 얘기하던 거.
이 사이즈도 28에 22인데 아주 도톰한 게 참 돌조각들이 동인이 당나귀를 못 본 거야.
그게 방에 있었던 거나?
아니 돌 저 안에 그 저 식당 같은 그 자리 안에
그거 조금 더 돌려. 다 깨버리고.
아,
난이 저 당나귀 나무
뭐,
응.
고목나무에도 그 둥지 안에 저 새 저것들한테 당나귀까지 저리 있는 거나 당나귀 처음 봤어. 저 동생이가.
밥 먹고 전화는 자리야.
어, 알았어. 그거 다, 싸게 다 떼왔네.
아이 10만 원 달라는데 동이가 당나귀를 못 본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개인이가 당나귀 소리를 해가지고 당나귀 잘 나왔다 이러니까
이거
어,
아 그래가지고 10만 원 얘기하고 5만 원 하자니까 안 되는 거예요. 7만 원도 안 돼.
어.
그래가지고 10만 원에 형님 그럼 10만 원 주고 내가 저 진달래 하나 그것도 이뻐.
지금, 어떤 얘기해. 지금 다 방송 촬영
그래
아, 나 방송이래, 방송.
중이잖아요. 음,
어, 일단, 어.
방송 그래 그래.
나 뭔 얘기인지 몰랐다.
음,
아, 나 방송 사실은 몰랐네.
영상 조심하라니까.
음.
하다 보면 그냥 뭐, 댓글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
그, 그런 분들이 좀 그러지.
아, 진짜로.
응?
아, 동이 우리 갈래. 막 당나귀가 두 마리가 있냐고.
응.
검은기.
어떠지 뭐?
<laughs>
오야. 이상 거기서 당나귀는 뭐, 둘째치고 돌이 좋네. 당나귀는 아니고, 당나귀.
응.
근데 당나귀가 한 마리가 뭐 대단하더라. 돌 자체가 승화가 잘 돼. 그래서 분류하면 되지.
이제 정신 잘 못하고.
맛있네, 이거 콩나물이.
어?
이제,
아니, 소고기 먹는 데서 가족도 먹고 하더라. 많아가지고, 뭐, 먹으려고 안 사갔어.
아니,
못
안 먹으려고 소리가 안 온다 이래서 지금 밤에 설치고 먹자 이랬는데, 아무리 저하고 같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먹어야 되겠다고. 그래가지고 삼겹살을 먹지.
소금이 아직 낫다, 야. 밥 퍼가지고 송고 나 여기다가 조금 숟가락 내가 퍼.
응. 맛있어.
어? 일로 가가. 이건 뭐 누굴 시켜나. 야는 뭐 아주 애교끼리 하고.
이건 그렇게 안 됐다.
응. 먹고 먹으면 되지. 이게 좋아.
아, 장난이 아니야? 밥 먹느라 의전도 못 해드리고 죄송해 죽을 지경이에요. 아이고. 고약진님 오셨고, 쑥쑥이, 쑥쑥이, 박 기자님, 쑥쑥이님, 박현우님, 할망님 오셨네, 할망님. 자, 일단은 의전 왔다 해드리고, 자, 김영수님 오셨고요. 예. 지금 여기 김영수로 들어왔어요? 요게. 김영수님, 영수 일로 들어왔어요?
무잖아.
예, 김명수로 들어왔어요?
아니, 김응문으로 들어가요.
아, 응문으로. 아, 그 무명으로 들어왔는데, 아. 자, 김응문님은 여기에 지금 계시는 분입니다.
이거 먹어.
얼마?
바로 준비. 아니, 아니.
나중에 해. 그냥.
쓰레기를 먹어야 돼, 청하고, 그지? 아닌가?
우리 사는 게 맨날 이래.
맨날 쓰레기는 좀
쓰레기를 먹어야 돼. 자, 잠깐 밥 좀 먹고 내가 어제도 좀 굶었어. <laughs> 충청 대한민국 총회장까지 지냈고, 투수 쪽으로는 아주 달인이,
여기 지금 썼던 것 같은데.
바로 옆에. 이게 둘째 붙어 있어.
네, 이거 갖다 좀 드세요. 이거 막 감자 올라. 이거 먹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거 잘 먹었어.
아, 요즘 또 왔네. 아유.
그냥 꺼내 내 거밖에 더
그만 꼴을 구석이 더 평가가 돼가지고.
봉봉. 지킨다.
없어?
못 먹어? 응, 먹었어.
아, 내일이 음식하는 날인가? 내일이?
응.
아, 내일이 하루 전날이래요?
알았어. 이게 뭐, 호박, 어? 뭐?
김삿갓 머리가 좀, 어떻게, 뭐 좀 그렇잖아, 그냥?
그래.
나이가 있잖아요.
그 소장 선생이 뭐 음력을 모르면 어떡해.
내가 니 나이 때 내가 머리가 팍팍 돌아갔는데 지금 보면 입맛.
숟가락 없다.
응? 숟가락 있어.
숟가락.
숟가락?
넌 아까 고기 먹어놔가지고.
아, 아까 나하고 참 먹었어.
그래, 야가 좀 시답지 않아.
아니, 요 숟가락 있네. 이거 먹던 거 아니네.
응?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어. 야가 시답지 않아. 와. 내일 저 지짐이 몇 시에 해?
아이고, 아니.
어? 안 하긴 뭐, 조상한테 잘해야지, 어?
지짐이 지짐이 오게 됐지, 지금은. 안 사람이 고달픈데 뭔 조상, 뭔 조상이. 안 사람이
죽어도 조상은 챙겨야 돼.
살아야 뭐 조상들에서 먹는 거지, 뭐, 그런.
그래 죽어서 천당을 가지.
에이, 우린 천당 안 돼. 천당에서 뭐.
그럼 부인은 뭐 우리보다 한참 많았겠는데? 한참 못하겠는데, 아니요. 영수도 부인.
뭐, 잘,
나이가.
지금, 7, 87.